일로 와봐, 우리 애들.
아, 더러워.
우리 멍청한 애들. <laughs> 멍청한 애들 일로 오세요. 멍청이들 일로 오세요. 멍청이들 일로 오세요.
아,
네, 멍청이 1 도착했습니다.
와, 빨리. 와, 멍청이. <laughs>
세상에 이거.
멍청이 도착.
와, 개멍청이다.
와, 도착, 도착, 도착. 멍청이 섬 어디 갔나? 얘는 진짜 멍청이고.
다 뜯어버려, 뜯어버릴게.
자, 어쨌든 일단 우리가 게임을 할 거야. 이 미사일 전쟁하기 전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보니까 이걸 랜덤적으로 죽이는 것 같은데 여기서 세 번 죽은 애는 귀요미송 부를 거야, 오케이?
어. 어, 이거 녹화할 거야?
나 이미 녹화하고 있어.
어, 어,
아, 녹화 중이었구나.
그래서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일단 누구 먼저 누를 거야?
이거 뭐 하는 거야, 근데? 이거 누르면 뭐가 되는 거야?
이거는
좋아요.
뒤져. 한 명이 뒤져.
랜덤적으로 사람을 죽이는 거야.
어, 아.
그래서
<laughs> 완전 랜덤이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냥 저쪽에서 뛰어와서 먼저 인사를 딱 와서 누르죠.
짜증나, 이런 거, 나.
어디, 어디, 어디?
오케이, 오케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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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서 뛸까?
이쪽, 이쪽, 저기 뒤?
저쪽, 저쪽. 이쪽 끝에서, 여기 끝에서.
이쪽, 이쪽, 이쪽.
오케이, 오케이. 준비, 시작! 가자! <laughs> 내가 먼저 누를 수 있구만.
에?
와, 황둥이 형.
먼저 죽으라!
아!
<laughs>
<laughs> 자기가 죽었어.
오케이.
자기가 죽었어.
자, 일단 내가 이거 첫 번째로 한다.
어,
됐어. 자, 두 번째 누가 먼저 누를 거야?
뒤로 가.
또 뜁니까?
또 뛰어, 또 뛰어. 아, 또 뛰어.
또 뛰어, 또 뛰어.
자, 여기서 누가 좀 스타트 좀 해줘.
자, 시작.
하나.
가자! <laughs>
내가 누른다.
안 돼.
어,
오, 오케이.
예. 다섯 길. 아,
아,
아.
귀여워.
예.
이거 가둬도 됩니까? 이거 뛸 때?
응? 방해도 돼.
아, 벽에 붙어.
알겠다.
자, 준비, 시작.
자, 일단 이렇게 우라기 좀 해주고.
아, 밀어봐.
아, 일단. 안 돼! 오!
오케이.
오, 마티니.
나만 살았어, 나만 살았어, 지금.
오.
아, 우락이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준비, 스타트.
자, 하나. 오케이.
아!
가, 다, 멍청이들아.
약간 타임 나.
가자! 오!
<laughs>
가사키!
어, 예, 사키, 예, 사키, 사키, 귀염성.
<laughs> 오. 자.
카사키 죽입시다.
가자, 달려. 준비, 피, 앙!
자! 아, 됐다! 1이다! 야!
감사합니다!
아, 우라기, 우라기.
예?
제가 드디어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
뭐야, 막.
카사키 죽이면 돼, 이거.
어, 됐어, 카스키다, 이번에는.
준비, 시작.
자! 가자! 어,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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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멍청이들아.
아!
아이,
또 2번 황둥이 형 두 번.
달리는 키가 뭐야? 이거 달리는 키가
W 두 번 마크랑 똑같아.
로 눌러도 달리실걸요?
이거 황둥이 형 두 번, 카스키 형 두 번.
오케이.
준비 시작.
시작. 야,
마티니 가서 빨리 눌러요.
됐다.
맞다.
빨리.
황둥이 형, 황둥이 형 귀요미송.
이거 누르면 저 텔포되네.
진짜 불러야 돼요?
저거 감옥인 줄.
네.
귀요미.
저기 진짜 불러야 돼요?
네.
그치, 형이 하자고 했잖아.
짜증나. 이걸 대체 왜 내가 하자고 했지?
아, 사실 나도 녹화 중이었어요.
자,
저 이상한 데 왔어요. 살려주세요.
어쨌든 한다.
어.
아니, 아이고, 아, 그냥.
귀요미.
초코머핀 한 조각 시켜놓고 넣고
고소한 우유 한 잔을 기다려요.
려요. 오빠하고 나하고 꼭 마주 앉아서 멍청이기에 예쁜 낙서를 하죠. 뀨!
한눈
하지마 누가 뭐래도 내꺼 내꺼.
다른 여자랑 말도 섞지만 난 니꺼
니꺼
새끼손가락
걸고 꼭 마주 아, 약속해줬구나.
약속해줘요. 절대 나 혼자 내버려두지 않기로.
예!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3 더하기 3은 귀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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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더하기 4는 귀요미, 5 더하기 5는 귀요미, 6 더하기 6은 귀요미, 난 귀요미.
세상에 제 귀를 살려주세요, 여러분. 여러분, 제 귀를 살려주세요.
안해. 안 한다고. 그만 때려, 이 멍청이들아.
결론 저
아이, 그만 때리라고.